샬롬, 9월 15일 수요일 아침 주의 평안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생즉사, 사즉생이라는 제목으로 설린 5분 묵상 함께 나눕니다. 생즉사, 사즉생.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라 라는 이 말은 중국 춘추전국시대의 오자병법에 나오는 글입니다. 우리에겐 이순신 장군을 통하여 널리 알려진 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예수께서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8장 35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또 이와 같은 마음으로 살아간 한 사람의 이야기를 사도행전 21장에서 만나게 됩니다. 곧 사도 바울의 이야기인데요. 전도여행 가운데 예루살렘을 향해 가게 되었을 때에 선지자는 그가 예루살렘에 가면 유대인들에게 붙들릴 것을 경고합니다. 제자들은 눈물로 사도 바울의 예루살렘 행을 가로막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도 바울은 예수 이름과 그 복음을 위하여 죽을 것도 각오하고 그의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설린 가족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혹은 무엇을 위해 죽을 것인가 하는 인생의 궁극적인 질문에 대하여 선명한 대답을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우연히 나타나서 되는 대로 사라지다 홀연히 사라지는, 사라지다 사라지는 인생은 아닙니까? 축복하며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설린 가족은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소명을 깨닫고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하여 사명으로 살아가는 인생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택하신 거룩한 사명자 설린 가족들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사명으로 살아가십시오. 저녁 설린 수요 성경 공부에서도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